안녕하세요. 코인하는 한세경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어제 시세가 나왔거나 최근에 시세가 분출했던 종목들 위주로 조정을 조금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영상을 찍었던 모스코인과 스택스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게 보이시죠? 모스코인은 현재 열 시 이십 분 기준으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스택스는 전일 기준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코인들과 비교해서 낙폭의 정도가 조금 큰 편이죠. 아무래도 어제 시세가 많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해당 코인 갖고 계신 홀더 여러분들은 정말 이 영상 주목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많이 심란하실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빠르게 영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모스코인입니다. 우리 모스코인 홀더 여러분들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제가 지난 토요일 새벽 동안 모스코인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에 대한 영상을 두 개 정도 올려드렸죠. 일단 그 영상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한 번씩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제게 모스코인 문의 주셨던 많은 홀더분들은 이 구간 혹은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셨다가 시세 차익을 하지 못하시고 이 하락분을 그대로 맞게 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거대한 낙폭 속에서 어떠한 기술적인 반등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 모스코인 이렇게 상승할 때 언급드렸던 얘기였어요. 이 움직임은 백 퍼센트 고래 세력에 의한 작전주이기 때문에 정말 계산적으로 움직이고 정말 철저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을 보시면요. 이 앞전의 상승폭과 거의 비례할 정도로 정말 단기간에 정말 큰 시세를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빠질 때 어떠한 기술적인 반등도 없이 고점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그대로 낙폭시켜버렸습니다. 물량을 죄다 던져버린 거예요. 여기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전부 던져버리고 정말 이 종목에서 손을 뗄 생각으로 이 시세를 만들어낸 세력들은 어떤 구간에서도 이 가격을 보호하기 위한 어떠한 움직임도 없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새벽 한 시쯤에도 말씀드렸고 다섯 시쯤에도 말씀을 드렸죠. 단기적인 바닥 나오지 않았다고요. 아직. 아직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남아있습니다. 어떠한 가격 방어도 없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매물들이 더 쏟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 종목에서 더 이상 손절을 할 수가 없어서 뭐 거액이 들어가셨거나 손절을 하기엔 무의미하다 그런 판단이 만약에 쓰신 분이라면 제가 드리는 대안을 정말 잘 따라주셔야 돼요. 이미 이 종목 끝난 거 아니냐, 세력 나갔다는 소리 아니냐, 이 종목에 희망이 어딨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주식이면 이 종목 답 없어요, 손절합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코인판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주 아주 큰 시세가 나오고 한 번이라도 시장의 주목을 받고 세력들의 이목을 끌었고 그런 코인들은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져요. 어느 자리에서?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제가 주식판이면 이런 얘기 절대 안 해드려요. 이렇게 주가 변동이 일어나는 주식은요, 솔직히 말해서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코인판이기 때문에 제가 주식과 코인의 다른 점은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 저는 두 가지 재테크를 다 하는 사람으로서 비슷한 것 같지만 이 생태계가 전혀 달라요, 주식과 코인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코인에서는 다시 한번 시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일단 첫 번째, 단기적인 바닥을 포착하라입니다. 단기적인 바닥을 포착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춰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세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팔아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본인 평단가가 오든 그 이상이 오든 욕심 부리지 않고 전량 매도, 정확한 천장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는 이 세 가지 솔루션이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렸을 때 취해야 할 방법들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몰라가지고 이 세 가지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 단기적인 바닥이 올지도 모르고 어디가 바닥일지도 모르고 이 하락이 언제 멈출지도 몰라요. 게다가 시세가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요. 우리가 팔 수 있는 그 고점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려운 거잖아요, 이 대응이라는 게. 자, 우리 하나하나 차근차근 갑시다. 단기적인 바닥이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기술적인 분석, 차트에 대한 이해나 돈의 흐름에 대한 가늠이 안 잡히신 상태이시니까 여기서 이미 물렸다는 건 기술적인 분석 자체가 힘드셨던 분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단기적인 바닥이 잡혔을 때 정말 이 구간이 저점이다, 이 구간이 이제 여기서부터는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라는 자리가 분명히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그 바닥 구간이 나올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신호만 받으시고 그 단기적인 바닥이 왔다는 걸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 초대해드려요. 여기서 저희는 어떤 걸 하냐, 제가 실시간으로 반응이 오거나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들어가실 수 있을 만한 종목들 타점과 매도 타점 알려드려요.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제가 실시간으로 파드리는 디스코드 방에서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하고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하는 하나하나 제가 다 알려드려요. 증거 영상 쇼츠에도 많이 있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첨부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도 첨부해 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주작이나 이런 거 없이 제가 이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왔고요. 이런 자리 드려요, 저는. 저랑 같이 이렇게 실시간 매매 진행하시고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 안에 계신 저희 홀더 여러분들은요, 모스코인에 물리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이 타점에서 다 수익 실현 끝내고 물린 분 한 분도 안 계신 상태로 저희는 이 상승폭 다 먹고 나왔어요. 여러분, 종목에 물리게 되는 게 어떤 기분인지 저는 정말 잘 알아요. 저도 단타를 하다가 물려서 스윙으로 넘어가고 스윙이 중장기가 되고 보고 이런 경험들 정말 다 해봤단 말이죠, 저도. 그래서 그 기분이 어떤 건지 알아요. 이렇게 되면은 어떤 상황이 와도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질 못해요. 왜냐면 난 이 종목에 당장 물렸거든요. 이 파란불을 보기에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내리지가 못해요. 정말 시장의 흐름이나 돈의 흐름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그거를 솔루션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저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을 거예요. 그렇게 많은 길을 돌아오지 않아도 됐을지도 모르죠, 저도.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세요. 단톡방 들어오시면 급등 자리가 나왔을 때 디스코드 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려요. 그러면 저랑 같이 타점 잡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드리는 매도 사인에서만 정확히 매도하시기 약속해 주신다면 저는 계속 여러분들이랑 이런 상승 즐기고 나올 생각입니다. 지금 모스코인 이쪽에서 물려가지고 손절과 패닉 셀 갈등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시면 단기적인 바닥 반드시 잡아드릴게요. 지금은 단기적인 바닥이 전혀 나올 수 있는 차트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영상 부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 이어가지고 스택스 홀더 여러분들께는 빠른 시간 내에 대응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모스코인 홀더 여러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 주시면서 단기적인 바닥은 반드시 나옵니다. 코인판에 시세 붙는 것도 일도 아니에요. 보시잖아요. 하루에도 계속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말도 안 되는 변동폭들 코인판이라면 가능하다는 거 아시고 계시잖아요. 시세 들어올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